오늘은 잠습교에 왔습니다. 어우, 왜 이렇게 나대니? 오늘 날씨가 안 좋아가지고 말이죠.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. 다음 목적지는 어디?
성수 backyard builder입니다.
와. <laughs> 백야드. 어? 잘생겼다.
전 왜 찍어요?
그냥 잘생겨서.
알싸에서 여자 체스팅 되는 거야?
건대에 왔습니다. 잡숴봐. 밤바리 후에 먹는 짬뽕의 맛을 느껴보라고.
저 초상권 지켜주세요.
얼굴 안 나와요? 안녕하세요 여러분. 지금 아, 맛있겠다.
누구세요? 전 몰라요.
떼도 돼?
죄송한데 백밀러에 있는 스티커 좀 떼주십시오.
<laughs>
가시가 아니세요?
어? 진짠데? 완전 반딱반딱거린다.
여기 낮에 오면 강 보여.
아.
<laughs> 사진 핫스팟이라서 사진 찍는 중. 무복했습니다. 근데 이게 헬멧이 좀 작아서 얼굴이 이렇게 찐빵됨. 밤바리 갑니다. 지금 시각은 10시 반. 지금 이명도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왔다. 어우, 시끄러. 아이. <laughs> 자, 와라. <clears throat> 이제 Season Off인데 차후 계획이 어떻게 되시는지.
집에서 롤이나 할 생각이에요.
못 하시잖아요. <laughs> 자, 안녕하세요. 저희 이제 추워져서 Season Off를 했는데 앞으로의 계획이 어떻게 되시는지 질문 드리겠습니다.
앞으로의 계획은 딱히 없고 집에서 롤이나 할 생각이에요.
알겠습니다. 안녕. <laughs>